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. 낭송 김주영 작가. 다들 방학 때 이것 하세요? 맘카페에서 댓글 폭발한 워킹맘의 고민글. 제목, 다들 방학 때 여행 가시나요? 이번 방학에 아무데도 안 가시는 분 있으신가요? 곧 애들 방학이고 이번에 설 연휴도 길더라고요. 근데 어딜 가도 돈도 많이 들고 애들도 둘이다 보니까 챙겨야 할 것도 많아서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네요. 지금 경기도 안 좋고 올해는 어딜 갈 형편이 아닌데 그래도 애들 방학인데 종일 집에 있으니까 애한테 좀 미안해지네요. 요즘은 방학에 해외여행 안 가면 놀림 받는다던데 그런 것도 괜히 신경 쓰이고요. 정 그러시면 영화라도 보러 가는 거 추천이요. 애들은 그냥 부모랑 같이 있고 싶은 거더라고요. 매년 여행 갈 수는 없죠. 돈도 너무 비싸고 저는 그냥 애들이랑 키즈카페 가고 썰매장 정도 데려가요. 윗 댓말대로 애들은 부모랑 같이 있고 싶은 거라는 거 공감이요. 저도 매번 여행 가려고 시간과 돈 엄청 썼는데 막상 애들은 어디 갔는지 보다는 뭘 했는지를 더 기억하더라고요. 유럽 간 것보다 놀이터에서 신나게 술래잡기 한 게 더 좋았다며. 중학생 되면 애들 바빠서 가고 싶어도 못 가요. 갈 수 있을 때 많이 가주세요. 너무 거창한 곳 아니어도 되어요. 방학이 시작되면 아이들은 신나지만 엄마들의 고민은 그때부터 시작이 되죠. 하루에 3번 식사는 어떻게 챙겨줘야 할지, 방학 동안 뭘 하면 좋을지, 돌봄 교실이나 학원도 알아봐야 하고, 모처럼 방학인데 어디 국내라도 여행 가야 할 것 같고, 여행을 안 가게 되면 왠지 모를 죄책감까지 듭니다.
이에 대해 50만 부모의 멘토 김종원 작가님은 이렇게 말합니다. 아이들이 평생 동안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은 부모와 함께 간 장소가 아니라 부모와 함께 있던 순간입니다. 아이들은 눈 깜빡할 새에 크고 우리의 시간은 무한하지 않죠. 그렇기에 얼마나 좋은 곳을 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좋은 시간을 보냈는지가 중요합니다. 아이는 언제나 부모와 함께 간 장소가 아니라 부모와 함께 있던 순간을 소중하게 기억합니다. 아이가 기억하는 건 부모와 함께 간 장소가 아니라 부모와 함께 있던 순간입니다. 아이가 자연을 온전히 느낄 수 있다면 자기 안에 존재하는 천재성을 꺼낼 수 있습니다. 아이들에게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세요. 가격이 아니라 경험이 중요합니다. 아이가 다리를 움직이게 하세요. 생각은 머리가 아니라 다리가 움직이며 작동합니다. 가만히 앉아 있으면 생각도 가만히 굳어버립니다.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. 앞에 들려드린 문장을 포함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일력 새롭게 다시 찾아왔습니다. 그동안 제가 전했던 수많은 문장 중에서 특별히 더 많은 사랑을 받았던 문장들을 모아 가족 모두가 함께 읽으면 좋은 일력으로 재탄생했는데요. 부모님에게 힘이 되는 말, 아이들을 대할 때 도움이 되는 말, 배우자를 대할 때 도움되는 말 등 자녀 교육의 정수를 담은 일력입니다. 식탁, 거실 침대 밑 등에 두고 매일 5분씩 읽어보시는 걸 추천해요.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일력.